일광 멘탈 케어팜 산과 접해 있는 이 언덕에 뿌리 한번 보세요. 이놈들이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 철망이 다 누워버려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와서 산 쪽에는 들어가서 이 뿌리 쪽을 다 없앴고, 밭 쪽에 이 뿌리를 전부 다 위에 저거는 지금 나중에 말라 죽을 거예요. 뿌리를 지금 이제 다 자르고 있거든요. 이게 자세히 보시면 가까이 한번 볼까요? 요거 한번 가까이 와 보세요. 이놈들이 얼마나 위에 덩쿨이 강한가 하면 한번 보세요. 이거거든요. 이 뿌리. 이 뿌리가 전부 다 타고 올라가 가지고 완전 다 덮어버려요. 그래서 이거를 밖에서는 제가 다 잘랐고, 안쪽에서 이걸 일단 잘라가 여기는 나중에 뭐 뿌리를 죽이는 다른 방법을 연구를 해봐야 됩니다. 와, 일이 쉽지가 않아요. 지금 안쪽은 그래도 좀, 좀 수월한 편입니다. 바깥쪽에는 제가 저 밀림을 헤치고 작업을 했어요. 또 가면서 이제 뭐 하냐면 그 줄 타고 올라가는 요 뿌리를 다 제거해 줘야 됩니다. 이거는 나중에 톱으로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와, 여기가 뱀이 많이 출몰하는 <laughs> 지역이라서 어, 거기까지만 하고 밖에서 촬영하세요. 밖에 나가서 촬영하세요. 아, 요 위에 이제 저기서 좀 요런 거 다 잘라줘야 돼. 밑에서 줄기를 다 자르고, 요놈도 한 나무 이것도 잘라.
이쪽에 이제 한번 와볼래요? 가까이. 와, 힘든다. 여기는 꽃을 그대로 볼래요? 잘라버릴까? 이게 예쁜, 가까이서 이 꽃 한번 촬영해 보세요. 예쁜 꽃이 펴요. 야생화인데 너무 그래 화면을 확 들이밀면 어지러울 텐데. 잘라버릴까? 아, 카메라 촬영하시는 분이 잘라라고 사인이 들어왔습니다. 과감하게 잘라버려요. 와, 아우, 가시. 이걸 안 잘라놓으면 타고 올라가면 이래 돼요. 여기는 뒤로 누운 걸 제가 전부 아까 작업하면서 기둥이 뒤로 누운 거 다 세웠습니다. 이게 왜냐면 풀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덩쿨이 올라가면 얘들이 잡아 당깁니다. 당기면 제 아무리 강하게 작업해놔도 이게 다 누워요. 풀의 힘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제가 바깥쪽에 작업하면서 기둥을 군데군데 좀 보강을 해가지고 누운 거를 다 세워놓은 겁니다. 지금 여기가 좀 난공사인데 이 앞쪽에 한번 보세요. 여기가 제가 안 오는 이유가 이 바위 안에 뱀이 득실득실거려요. 요 올 때마다 내가 뱀을 한 번씩 만나는데 한번 확인하고 들어가야 되겠어. 이 뱀이 제일 좋아하는 곳이 이런 바위예요. 자, 요 바위를 뱀이 없는 걸 확인했으니까 제가 올라가는데 뒤꿈치를 물지는 않겠죠. 일단 뿌리만 좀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골에 전라도 가서 울타리 작업하는 건 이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네. 최소한 거기는 뱀은 없지 않습니까?
우와, 굉장하다. 여기까지 일단, 아, 요거, 이거 한번 보세요. 우와, 얼마나 이놈이 이렇게 굵은 놈을 잡았습니다. 이게, 이게 기둥이 견디질 못하지. 자, 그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기도 한번 쫙 해야 되는데, 에, 오늘 또 힘을 많이 뺍니다. 일광 멘탈 케어팜의 철망 울타리, 이게 멧돼지 못 들어오게 쳐놓은 곳에 이렇게 덩쿨들이 올라가 가지고 기둥이, 철망이 누워요. 그래서 이거를 오늘 세우는, 어, 보강 작업과 그 옆에 덩쿨 뿌리를, 뿌리가 아니죠, 굵은 줄기를 자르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제 한 시간 정도만 마무리 될 것 같아요. 촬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